샬롬, 안녕하세요. 성령전도사님이에요. 한 주간 말씀을 가까이 하며 지냈나요? 오늘도 큐티하면서 말씀을 가까이 해요. 함께 기도로 큐티 시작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도 친구들과 큐티를 하며 말씀을 읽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해요. 오늘 말씀을 읽으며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시는지 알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사는 우리가 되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예수님이 좋아요 116쪽을 펼쳐보아요. 오늘의 제목은 승리의 잔치를 베풀었어요 예요. 함께 에스더 1장 1절에서 5절의 말씀을 전도사님과 또박또박 읽어보아요. 시작! 아하수에로 시절에 일어난 일입니다. 아하수에로는 인도에서부터 에티오피아에 이르기까지 127개 지방을 다스렸습니다. 그 당시 아하수에로 왕은 수산 왕궁에 있는 왕좌에서 다스리고 있었는데 그가 통치한 지 3년째 되는 해에 모든 장관들과 대신들을 위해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페르시아와 메대의 장수들과 귀족들과 지방 장관들이 참석했습니다. 그는 180일 내내 자기 왕국의 광대한 부와 영예와 화려한 위엄을 나타냈습니다. 이 기간이 끝나자 왕은 왕궁의 비밀 정원에서 수산 왕궁에 있는 높고 낮은 모든 사람들을 위해 7일 동안 계속되는 잔치를 열었습니다. 모두 잘 읽었어요. 이번에는 친구들의 목소리로 두 번 더 읽어보아요. 두 번 더 읽고 다시 만나요. 말씀 잘 읽었나요? 어제까지 우리는 고린도전서를 다 읽었어요. 그리고 오늘부터는 에스더를 읽게 되어요. 먼저 에스더는 사람 이름이에요. 에스더는 이스라엘의 유다에서 온 여성이에요. 그리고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왕후가 된 사람이에요. 이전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졌어요. 그리고 북이스라엘이 먼저 망하게 되고 다음에는 남유다가 망하게 되었어요. 남유다는 멸망하면서 바벨론이라는 나라에 포로로 끌려가게 되었어요.
이러한 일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는 죄를 지어서 일어나게 된 거예요. 그리고 시간이 지나 많은 유다 사람들이 이스라엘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하지만 유다 사람 중에는 여전히 이스라엘로 돌아가지 않고 페르시아라는 나라에 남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에스더에는 이스라엘로 돌아가지 않고 페르시아에 살고 있던 유다 사람들의 이야기가 담겨 있어요. 또 에스더에는 하나님이라는 단어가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에스더를 읽다 보면 하나님이 다른 나라 땅에 살고 있는 유다 사람들도 사랑하시고 보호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이러한 메시지가 담긴 에스더를 오늘부터 잘 읽어보아요. 오늘 말씀 속에서는 한 왕이 나와요. 그 왕은 페르시아의 아하수에로 왕이에요. 아하수에로는 많은 지역을 다스리는 강한 왕이었어요. 아하수에로 왕은 페르시아를 다스린 지 3년째 되는 해에 큰 잔치를 두 번이나 베풀었어요. 첫 번째는 높은 사람들을 위한 잔치였고, 두 번째는 왕궁에 있는 높고 낮은 모든 사람들을 위한 잔치였어요. 아하수에로 왕은 잔치를 통해 자신의 광대한 부와 영예와 화려한 위엄을 나타냈어요. 아하수에로 왕은 잔치를 통해 자신이 대단한 왕이라고 나타낸 거예요. 여러분, 세상에서 가진 것이 많고 강한 힘이 있다고 자랑하는 것이 쓸모있는 일일까요? 그렇지 않아요. 세상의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져 버려요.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허락하신 것들이에요. 하나님은 아하수에로 왕에게 큰 힘을 주심으로 하나님의 일을 계획하셨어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보호하시기 위한 일이에요. 앞으로 에스더를 읽으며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 자세히 살펴보아요. 함께 말씀 열매를 살펴보아요. 아하수에로 왕은 잔치를 통해 무엇을 나타내려고 했나요? 사절을 보고 답을 적은 후에 다시 만나요. 여러분, 답을 잘 적었나요? 아하수에로 왕은 잔치를 통해 무엇을 나타내려고 했나요? 맞아요. 아하수에로 왕은 잔치를 열어 자기 왕국의 광대한 부와 영예와 화려한 위엄을 나타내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러한 것들은 모두 하나님이 다스리시고 허락하시는 것들이에요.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시기 위해서요. 그 계획이 무엇이었죠?
그래요. 그 계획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을 사랑하고 보호하시는 것이에요. 이렇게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고 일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며 사는 우리 유년부가 되어요. 함께 기도할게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해요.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하나님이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모든 것을 허락해 주실 수 있는 분이라는 것을 배웠어요. 우리가 세상의 것을 바라보지 않고 모든 것을 다스리시고 허락하심으로 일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해주세요. 그래서 에스더를 읽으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시는지를 우리가 느끼며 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정말 정말 잘했어요. 한 주 동안도 큐티 잘 하고 살다가 다음 주 토요일에 다시 만나요. 안녕!